우리는 반드시 잘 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한번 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잘 됩니다. 변화와 혁신의 동력이 상실된 시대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고 자유가 들풀처럼 만발하고 통일의 희망이 무지개처럼 솟구치는 그날을 위해서 우리 경기도가 더 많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새해 2024년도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아름답게 디자인하셔서 여러분들 사역지마다 꽃처럼 아름답게 피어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새에덴교회와 수많은 사람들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으시는 예리한 지성을 갖추신 우리 소강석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준비위원장으로 수고하시고 힘써주신 우리 신용호 목사님과 임원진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추운데도 이렇게 환경과 형편을 초월해서 이 장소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올 한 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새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